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어, 이런 걸 안 써보셨잖아요.
안 써봤지.
안 써봤으면 굉장히 불편하죠.
복잡하지.
예.
이제
그래서 왜 그거를 굳이,
폴더폰 쓰다가 이거 쓰려면 얼마나 복잡이야.
왜 굳이 그거를 쓰시려고 할까? 저는 그런 의문이 들어요.
아, 이거 나를 위해서 하는 거지.
예?
이, 이, 이건 뭐야, 이거 이게 꼽아서 쓰는 거야, 이거?
예, 이렇게 저는 이제 영상을 찍어가지고 유튜브라고, 유튜브라고 거기서 이제 매일 방송을 해요.
음, 음, 어,
네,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보시고 손님들도 오시고,
어. 야, 그런 거, 그런 것도 살살 가르쳐 줘.
네, 그렇죠. 이제 이거는 어르신 하려면 머리 아파요.
머리 아프지?
예.
그럴 때는 이렇게 좋은 걸 할 필요가 없다. 요거, 요거, 요거 다음, 요, 저, 저녁에 조금 더 좋은 건 어떠?
지금, 지금 스마트폰이 제 생각에는 필요가 없으셔. 그래서 그나마 이게 그래도, 네,
이렇게? 나는 지금 거는 게 카톡으로 사람들이 사진 보내주잖아.
예, 예.
뭐 그거 보고 미, 어, 어, 미국으로 딸내미한테 저녁에 전화 매일 한 통화씩 하고 또 내가 카톡 딴 데 보내고 인터넷에서 내가 야 문자 찍을지도 몰라 안 해.
이거 화면이 크니까 이제 그거 보기 편하시겠죠. 응, 예, 예,
너들이야. 이렇게 해서 그거만 볼 줄 알고 이제 문자도 하는 거 보내, 보내는 거 배우면 하나하나 배우면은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될 거 아니야.
예,
그렇게 어렵게 무슨 뭐 이렇게 하는 건 안, 안 한다 이거야.
예.
그때는 요게 낫다 이거지. 요거나 요거나.
예, 제 입장에서는,
요만 해도 괜찮아, 그지?
예, 예, 예.
요만 해도. 요, 요것이 요거들 기능이 조금 덜 할 거란 말이야.
이거 엄청 훌륭한 폰이에요.
그죠? 기능이 덜 할 거 아니야, 요보다.
근데 지금 가격이 더 싸죠.
가격은 차이는 얼마 이거?
작은 게. 그것도 백만 원 돈 해요.
백만 원 돈?
예. 근데 지금 이거보다 싼 게 수두룩해요.
음.
지금 여기 핸드폰들이.
어떻게?
예? 이삼십만 원짜리 스마트폰도 많아요.
그런 건 못 쓰잖아. 나 쓰던 거 아니야? 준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럼. 신품이 그렇게 싸게 있어?
예, 이런 것도 좋은 건데
응.
그런 거는 싸요.
어떻게 해서 싸, 이거?
아니, 텔레비전도 보면은 종류별로 있잖아요. 그, 예.
이것도 삼수에서 나온 거야? 이, 이걸 얼마야, 그래, 이거?
그거는 원래 오십만 원대 나온 거예요.
응, 그런데. 지금 사면 얼마?
이제 오십만 원을 주고 사면,
기계병기만 하면 되는 거고.
예, 예, 오십만 원만 주고 사면 실제 내시는 돈은 훨씬 적죠.
응. 기계병기만 하면 되고.
예.
나는 여러 가지가 필요 없다. 뭐, 뭐, 하는 게 이런 뭐, 안, 안 하니까. 이거 하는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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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중에 다 붙여 나오죠? 이거 다 필름 붙여, 붙여서 나와.
네, 필름 붙여드려요.
붙여줘, 여기서.
붙여서 나오는 것도 있고 안 붙여서 나오는 건 저희가 붙여드려요.
응. 여기 케이스도 말랑말랑한 것도 있나?
말랑말랑한 것도 있고 딱딱한 것도 있고,
응. 응. 말랑말랑한 게 낫지 않아. 끄는 게.
이제 고객들 취향에 따라서 틀리죠.
저, 저, 요거하고 또 딴 것도 요거보다 조금 더 고급은 어떤 거예요? 요거보다 조금 더 고급은.
요거
이건 뭔데 고급이 더? 응?
이 이제 외관상으로는 아니 이제 외관상으로 뭐도 중요하지만 속 안에 이 들어가 있는 그런 뭐 회로라든지 그런 것들이 중요하잖아요.
카메라, 카메라도 세 개네 이건. 응. 응. 외관상으로 좋은 건 어떤 거예요? 좋은 건. 이게 넓기가 이게 더 넓은 것 같은데? 같은가? 넓기가?
예, 외관은 좀 비슷하고 요게 더 요즘에 나온 거예요.
응.
요게.
이게 이건 오십만 원?
예.
얼마?
예, 예, 오십만 원대.
어떻게? 최, 최대 얼마까지 해줘요? 십 퍼센트 깎아서 이걸 얼마?
아니, 지금 다른 거를 그 하기 싫, 싫어하시니까 일단 기계값을 다 주고 사는 게,
응. 이거, 이건 이제 시, 신품이야. 응. 신품, 이게, 어, 그게 낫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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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신품으로 나온 게 있지. 신품으로 된 게 있지. 박스도 쪽으로. 어? 이게. 색깔도 그냥 이 색으로 괜찮겠는데?
예.
이거 최대로 그럼 기계 변경만 해서 이거 얼마까지, 디씨 얼마에서. 여기서 돈 남겨니까 남는 건 남는 건.
그러니까 지금 어, 지금 지금 어르신 스타일은 기계값을 다 주고 사는 게, 예, 그게 오십만 원이에요.
응. 그럼, 그럼. 그렇다. 오십만 원인데 최고도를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 하겠냐 이거요.
예.
당장 해. 당장. 이게 껐다 켰다 하기도 이게 더 편리하고 다 똑같은가? 껐다 켰다 하기는?
근데 휴- 스마트폰은 힘드세요, 되게.
왜?
폴더폰처럼 이거는 지금 여기에 누르는 게 없잖아요, 버튼이.
그래요.
그래서 힘들어요.
눈 없으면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수달,
그, 근데 이제 그게 지금, 지금 이제 처음 마음은, 예, 안 그러실 것 같은데 정말 힘들어요.
숙달돼야지.
처음에 사용하시려면 답답해서 못 쓰겠다라는,
응. 우신 처음, 처음에는 거는 것만 하다가 한 가지씩 한 가지씩 해나가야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좀 해야지.
예, 예.
그럼 요놈, 요놈이로는 최고, 최하가 제일 싸게 해주는 게 오십만 원이야? 다 해서? 다. 여기서도 뭐 돈을 좀 다 남아야 되니까.
아니, 이게 사십, 사십칠만 삼천 원짜리예요.
응.
예. 사십칠만 삼천 원짜리를 이 돈을 다 주고 사면,
응. 응. 기계 변경만 되지.
네.
응.
그래서 어르신은 그게 나아요.
응, 나 알았어. 그게 나.
예, 아까 말씀하신 거 보니까 요금제를 그냥 원하시는 요금제를 쓰신다고 했잖아요.
어, 나 지금 쓰는 거대로 쓰면 돼.
네, 예, 예. 지금 또 케이티인데 케이티 그대로 쓰시고
그렇지. 거기도 장애로 돼 있으니까.
사십칠만 삼천 원이에요, 이거는.
장애로 돼 있으니까.
예.
아, 그래도 여기서 이거 다 해주려면 돈도 좀 얼마 먹어야 되잖아. 그것도 과감해서 해야지. 해야지. 이렇게. 이 정도만 돼도. 이것도 다 케이스가 뭐라 뭐라가 나오지?
네, 나와요.
나오면 뭐 이것도 돼.
예.
요새 또 폴더폰도 이거, 이거, 이거 말이야. 나 지금 이거 쓰잖아. 폴더폰. 이게 뭐, 편해요.
이거 써서 세상 뭐 편하고 뭐 전화 하루에 뭐 한두 통 오는 뭘 뭐 이거 이거 이것도 또
제, 제 생각에는 그 핸드폰이 좋은데 왜 바꾸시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또 하나 나오고 이런 게 또 새로 나오는 게 또 있다며? 요새 기능이 조금 더 해서
예, 예. 근데 별 차이 없어요.
별 차이 없어?
예.
아, 좋기는 딴 사람들 다 가지고 다니는데 나만 이렇게 가지고 다니니까 되겠어.
아, 예,
우리 나이 또래 되는 사람들 나보다 다 나이 먹은 사람들 다 가지고 다니는데 그래서 그러지 뭐 이거 무슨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용하기는 더 불편해요. 사용하기엔 이게 더 편하고.
아 편하지 이거야. 뭐 그냥 다 이렇게 다 돼 있고 뭐 그러니까 뭐 카톡 들어가고 그렇게 하면 편하지 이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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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도 내내 그렇게 그런 식이랄 거 아니오.
이제 내내 그런 식은 아니고, 이제 처음엔 좀 배우셔야죠.
나보다 구십, 구십 먹은 사람들도 이거 잘하더구먼. 뭐 다 하더구먼.
어, 어, 어.
우리 친구들 구십 먹은 사람들 나야 팔십이 절 구십 먹은 사람들도 뭐 이게 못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뭘 다 다방에 앉아서 다 하는데 무슨 그
예, 예. 그러면은, 예, 이것도 괜찮아요. 이것도 나온 지가 지금 몇 달 안 됐거든요.
응, 응, 응.
이게 막 나왔어요. 유월 달에 나온 거예요.
그러면 뭐 새거나 마찬가지네. 이거 따라서 신품이 있고 색깔도 요놈으로 하고 고무 이걸로 끼고 그렇게 그렇게 하니 다 얼마 맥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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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이거 카바 끼고 또 지갑, 지, 지갑도 끼나?
사십,
지갑도 끼어야 되나 이거 하면? 지갑을 낄 필요 없는 거지. 고무만 끼면.
어, 둘 중에 하나만 하셔야죠.
이 필름 붙이면 필름 붙이면은
필름은 앞에다 붙이는 거고, 예.
글쎄 그러면
이건, 그거는 사십칠만 원이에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금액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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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또 이제 요것도 조금 더 나은 건 얼마까지 또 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르신이 금액대를 말씀하시면 거기에 맞게 제가 골라 드리죠.
음, 음, 음,
지금 이것만 해도 엄청 훌륭한데 이게 마음에 안 들면 이걸로 하셔야 돼요.
음.
아까 요거.
요, 요게 요
예, 예. 이런 거는 이제 구십만 원, 백만 원대 가죠. 팔, 구십만 원대로.
요게 팔, 팔, 구십만 원가? 요 팔, 팔, 요게 큰 거랑 제가 똑같아 값이?
예, 예, 예. 틀리죠. 다 틀려요.
어때? 요, 요거 좀 조그만한 건 얼마야? 큰 건 얼마고?
그거는 백오만 원이고요. 저거는 백십오만 원.
큰 건?
요거 작은 거는 백오만 원이고 백십오만 원이에요.
백오만, 백십오만 원. 어. 이건, 이건, 이거 디씨도 안 되는 거지? 십 퍼센트 뭐 디씨?
아니, 디씨를 하려면 그 요금제를, 그러니까 그, 그걸 안 하면 이거를 어르신은 지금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이, 그거 안 하고 있어. 응.
줄 거 다 주고 쓰는 게 차라리 낫다고.
낫다고.
예, 그러니까 제가 그 가격을 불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전화번호 적어놨으니까 내가 내리고 이제 결정할게.
예, 예. 예, 예.
와서 사달라고. 이걸로 사달라고. 이거 사든지 현찰 가지고 맡기고 그냥 기계 변경 해달라고 내가 그렇게 할게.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뭐 복잡하게 요금 올리고 다 하는 거 하지 말자고.
예, 예.
아, 애들한테 돈 조금만 더 달라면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돈 주면 되지.
예, 예.
뭐다를 자꾸 그 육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써 많이 쓰도 안 하면서 인터넷을 많이 하면은 요금 이제 사만 원 오만 원짜리 써야 돼.
예, 예, 예.
근데 인터넷도 안 하는데 뭐 전화 받고 미국으로 전화를 하고 뭐 그림 오면 좀 큼직하게 보려고 하는 거지.
예, 예. 예, 예. 예, 예.
두 가지 그림 <laughs> 친구들이 맨 섹스 머리 그리고 좀 이건 말이 예매하게 나오잖아.
그렇죠.
어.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정도만 하고 이제 바꾸려고 그러는 겨.
예, 한번 고민해 보시고 다음에 들려보세요.
어.
예, 예.
그래, 하여튼 고맙고 얼마 맨날 와서 친절하게 해줘서 고마워.
예. 아유, 아니에요. <laughs> 예, 들어가세요.
예, 예, 재밌게.
예. 네, 어, 어르신 폰 상담을 해드렸는데, 이 어르신들에게 스마트폰을 판다는 거는 참, 음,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그, 뇌가 막 흔들흔들 거릴 때가 있어요. 왜냐면, 음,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떻게 팔아야 될지. 저 스마트폰을, 어, 계속 팔고 있는 입장이지만, 어, 어르신들에게 스마트폰을 파는 건 쉽지 않습니다. 음. 그, 사실 폴더폰이 사용하기는 편한데, 이제 다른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친구나 이런 분들이, 주변 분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다니니까 창피하니까 이제 스마트폰을 쓰고 싶은 거 아니겠어요? 근데 스마트폰을 사는 순간 굉장히 힘듭니다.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 어르신도 힘들지만요, 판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굉장히 힘듭니다. 그 어르신을 계속 상대를 하려면 쉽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 오신 분도 굉장히 좋으신 분이지만, 음, 참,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손을 대야 될지 참 막막하잖아요. 음, 그, 이 노트 나인 같은 경우가 지금 단말기도 사실 지금 구하기도 쉽지 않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백만 원짜리를 육구요금을 써서 일단 기본 오십만 원을 할인받고, 뭐 통신사 이동을 하면 더 할인을 받고 이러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이 어르신은, 어, 딱 그 틀에 박혀 있는 그런 고정관념이 있으시기 때문에, 음, 그 비싼 요금제를 쓰기 싫다라는 얘기를 아까 하셨고, 낼 거를 다 내, 내고 원하는 대로 하시겠다 해서 제가 그냥 출고가만 쭉 말씀을 드렸어요. 출고가만. 어, 통신사도 지금 케이티를 쓰시는데 뭐 딴 데로 바꾸실 의향도 없고, 요금제도 뭐 어르신 그 요금제가 있는데 어르신 요금제도 제일 저렴한 요금제를 쓰신대요. 근데 어르신이 지금 장애인 할인을 받으시고 있으면 사실 높은, 조금 높은 요금제를 쓰셔도 되거든요. 근데, 어, 어르신의 생각을 이렇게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려워요. 결론은 어르신에게 어, 휴대폰을 잘못 팔면 큰일 난다. 그래서 절대로 휴대폰을 팔려고 하지 말고 어, 고객이 꼭 사겠다고 하면 꼭 사겠다고 하면 그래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어르신한테 휴대폰 파는 거는 어렵습니다. 어, 어르신이 자신만만하게 해도 나는 스마트폰 쓸 수 있어, 자신만만하다고 해도 그 말 액면 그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잘못했다. 하, 아무튼 정답은 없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이야기 힘들다. 네, 감사합니다.